아이, 신난다. 신난다. 신난다.
신난다, 신난다. 아빠 또 올라가 볼까?
어?
또 올라가.
아니야, 윤하야, 이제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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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또 올라가야. 또 올라가, 또.
아, 마지막이라 했잖아. 진짜 마지막, 윤하야, 마지막? 윤하 마지막?
재밌다.
<laughs> 그지?
재밌다, 재밌다, 재밌다.
오늘만 신나면 안 되잖아. 내일도 신나야 되니까 마지막. 해. <laughs> 아이고, 신난다.
신나지 않을 것 같아.
아, 신난다. 온몸에 땀이 난다. 신난다. 식은 땀이 난다. 신난다.
신나지 않은 것 같아.
신나지 않은 것 같다.